합니다. 네, 제가 미리 동영상으로 찍어놓고 제가 이렇게 유튜브에 올리게 되는데 과연 프리미엄 블랙기어에서 어떤 차가 나올지 기대되네요. 제가 원래 운이 없는 편이라서 거의 저는 뉴스드만 나와도 감지덕지죠. 근데 저는 이미 뉴스드가 있기 때문에 저는 스토커나 골세나 파라곤을 기대하겠습니다. 진짜 하고만 안 나오면 됩니다. 자, 동영상 가겠습니다. 먼저 화이트데이 사탕 상자에는 무엇이 있을지. 자, 오 번 사탕, 이 번 사탕, 일 번 사탕. 아, 칠 번 사탕 안 나오네요. 네, 저 이제 그 사탕을 합성해서 네, 이제 푸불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파로, 파라곤 진짜 갖고 싶네요. 네, 조합을 해, 하겠습니다. 네, 조합을 했고요. 네, 다음 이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리미엄 블랙기어에서 과연 어떤 차가 나올지. 자, 시작하겠습니다. 와, 진짜, 네, 뉴골세가 나왔네요. 아, 진짜 대박이었어요. 저 진짜 이거 뽑고 진짜 제가 뉴골세가 나왔다는 걸 정말 믿기지 않았는데 진짜 대박이었습니다.